먼저 하정우 감독님께 질문 드리고 싶은데 어, 캐스팅 그 캐릭터가 이제 다 너무 찰떡 같아서 캐스팅 이유 좀 궁금하고요.
어, 캐스팅은 어, 이게 시나리오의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, 판타지적인 측면도 있고 또 이 대사가 문어체적인 대사가 굉장히 상당하게 많이 있어서 이 대사들을 어떻게 하면 어, 사실적으로 표현을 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어, 그래서 제일 먼저 떠올랐던 것은 어, 공효진 배우가 제일 먼저 떠올랐고 이 문어체적이고 어, 어떻게 보면 연극적인 티키타카의 이 대사의 흐름을 어, 자연스럽게 어, 바꿔줄 수 있는 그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는 배우가 무, 누가 있을까 했을 때 또 공효진 배우가 먼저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효진 씨한테 제일 먼저 이제 이, 이 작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, 어, 그다음에 시나리오를 제일 먼저 건넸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제 효진 씨하고 참 상의를 많이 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동욱 씨가 합류를 하게 되었고, 어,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수경, 하늬 씨가 맡았던 수경 캐릭터가 굉장히 어, 힘들었었는데, 그건 컨셉을 어떻게 갈까에 대한 제가 아직 답을 내리지 못한 상태였어요. 그러니까 김 선생과 완전 연하의 어, 나이대로 갈 것이냐, 아니면 연상의 나이대로 갈 것이냐, 아니면 비슷한 연령대의 나이대로 갈 것이냐가 마지막까지 이 시나리오 작업을 할 때, 어, 딱 서질 못해서 계속 머뭇머뭇 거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, 어, 하늬 씨가, 하늬 씨한테 뭐 시나리오를 이제 제안을 드렸었고, 그 다음에, 어, 하늬 씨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라는 얘기에, 어, 이제 같은 열, 비슷한 연령대, 다섯 살 차이 나지만 비슷한 연령대의 예, 하늬 씨로 이제 마음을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맞춰서 이제 마지막까지, 어, 시나리오 작업을 했죠. 어, 하늬 씨를 특별하게 마지막에 생각했던 건 처음 이제 작업을 하는데, 어, 그 수경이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뜬금없고 정말 기상천외한 이제 대사를 내뱉죠. 김 선생과 같이 하-, 함께. 근데 그것을 굉장히 우아하게 했었으면 좋겠었던 마음이었어요. 어, 저게 정말 뭔가 포인트를 줘서 어떤 그 말맛을 살리기보다는 그냥 그 우아함과 점잖음이, 어, 점잖음을 통해서 그런 대사가 나갔을 때 재미가 배가 되지 않을까. 또한 직업이 심리학자이기 때문에 또 그러한 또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하늬 씨가 많이 그런 부분들을 갖고 있어서 어, 최종적으로 이제 효진 씨의 얘기를 듣고 네, 하늬 씨로 이제 최종 이제 결정을 다 같이 하게 되었죠.
십이월 삼 일 개봉하는 윗집 사람들, 네, 화이팅! 네.
인생은 짧아서 우린 재밌게 살아야 돼요.